월간 시사문단 이천이십이 년 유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검은 머리카락 속에서 흰 머리카락을 만나면 박미현. 나도 검은 머리카락이 되고 싶다. 할 수 있다면 흰 머리카락을 검은 머리카락에 숨겨서 검은 머리카락이고 싶다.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유독 흰 머리카락에 집착하지 않으면 괜찮을까. 하지만 숨 쉴 틈도 없이 시간도 주지 않고 흰 머리카락은 자라고 또 자란다. 따뜻한 눈길로 따뜻한 두 팔을 나에게 내밀어 다가와 안아준다면 어쩌면 흰 머리카락은 검은 머리카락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본다.